꽃들에게 배우다. 덩치 큰 꽃이라 뽐내지 않고 작은 꽃이라 기죽지 않는다. 꽃들은 그냥 자기답게 핀다. 2025년 학교 기출문제, 고등학교 기출문제 기말고사 2차고사입니다. 자, 우선 5번 문제. 다음을 계산한 값을 물었어요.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규칙성이 있게 돼 있어요. 자, 이 문제의 키워드는 탄젠트와 막 사인이 막 섞여 있지. 그럼 어떻게 풀겠니? 우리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 x라는 거 기억나요? 유도해 줄까요? 자, 이거 보세요. 사인 제곱 x에다가 코사인 제곱 x를 더한 값이 항상 얼마라고? 1이었잖아. 양변을 뭘로 나눈다? 코사인 제곱 x로 나누면 뭐가 돼요? 자, 코사인 제곱 x분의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코사인 약분되면 얼마지? 1이 되는 거고요. 그럼 코사인 제곱 x분의 1인 거죠. 자, 알아놔야 될 거. 시컨트는 처음 배웠겠지만 요대로 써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럼 참고 삼아 알아두세요. 코사인은 뭐 역수냐면 시컨트 x의 역수예요. 내가 이거 적은 거고 이렇게 적은 거예요. 몰라도 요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다시 바꾸면 코사인분의 사인은 탄젠트잖아요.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1은 그대로 코사인 제곱 x분의 1이라고 쓰면 어떨까요? 괜찮죠? 자, 그렇게 봤더니 뭐라? 탄젠트 제곱 2도랑 뭐랑 연결시키면 좋을까요? 탄젠트 제곱 2는 뭐와 같을까요? 음? 잠깐만요. 얘를 연결시키려면 잠깐만, 이걸 연결해야 되는데 이게 사인 제곱분 1이네요. 그렇다면 잠깐만, 알겠다. 자, 사인 제곱 88도는, 자, 이거 우리 이거 사인과 코사인 그래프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자, y는 sin x랑, 자, y는 코사인 x가 있어요. 자, 크게 한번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물론 공식으로 푸셔도 괜찮지만, 자, 너무 중요한 거. 여기서 보세요. 사인 제곱 80, 사인 88도는 어디 있어요? 사인 그래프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 90도 2분의 파이보다 두 칸 2도 왼쪽에 있는 이 값이 88도에 대응된 쭉쭉쭉쭉 올라가면 이 값이 근데 초록선 위에 있는 사인 제곱, 사인 88도잖아요. 그런데 원점 여기 0,1에서 0,1에서 2도만큼 떨어져 있는 요 값은 어떻게? 코사인 2도와 같지 않을까요?
맞죠? 2도에 대응된 함수값과 같잖아요. 어때요? 사인 88도는 뭐 같다? 코사인 2도와 같지? 다시 사인 제곱 88도는 뭐 같다? 코사인 제곱 2도분의 1과 같지? 그지? 근데 보세요. 여기 있네. 탄젠트 제곱 2도랑 더하기 1을 했을 때, 자, 요거 넘겨버리면 이렇게 쓸 수 있나? 얘를 넘겨버려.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2도분의 1은 뭐 같다? 1을 넘기면 마이너스 1과 같지. 다시 탄젠트 제곱 2도랑 마이너스 요거 사인 제곱 88도는 코사인 제곱 2도와 같잖아. 이 두 개를 뺀 건 뭐 같다? 마이너스 1이라는 거지. 이 제일 첫 번째 항과 소괄호 안에 있는 첫 번째 항 계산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거예요. 한 번 더. 자, 탄젠트 제곱 4도는 놔두세요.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 86도 한번 보세요. 아, 탄젠트는 사인 제곱 86도 한번, 사인 86도만 볼게요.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초록색 그래프잖아. 이러면 0,1 90도에서 4도 왼쪽에 있는 86도에 대응된 함수값인 게 납득되는 이만큼. 그러면 코사인 0,1 보이지? 빨간색 그래프에서 이만큼 오른쪽으로 4도 간 값과 어때? 값이 같죠? 결국 뭐다 이건? 코사인 제곱 4도분의 1과 이 두 소괄호 안에 두 번째 값이 같다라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죠. 탄젠트 제곱 4도 빼기 코사인, 요거 2도입니다. 코사인 제곱 4도의 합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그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 요거 두 개 있죠? 계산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제일 그 마지막 번째 한번 볼까요? 탄젠트 제곱 33도랑 요거 한번 보세요. 사인 제곱 60도는 60도는 어디 있어요? 45도 왼쪽에서 요 정도 60도 있지, 그제? 그럼 쭉 올라간 요 값은 어떤 값과 같다? 요만큼이 사인 그래프, 요 그래프 초록색 0,0에서 60도 간 건 코사인 요 그래프이죠? 빨간색 그래프. 아, 90도에서 60도 이렇게 간 거와 똑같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이렇게 사인 60도는 코사인 30도와 똑같지. 다시 바꾸면 이 마지막 항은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코사인 제곱 30도분의 1이잖아요. 똑같은 원리죠? 요거랑 두 개 계산해 보세요. 탄젠트 제곱 30도에다가 뺀 거, 코사인 제곱 30도를 뺀 값은 항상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오케이. 이 몇 묶음이 있어? 각도만 보세요. 2, 4, 6, 8, 28, 30까지. 총 항수 몇 개? 15개가 되잖아요. 이 15개 합이라고 표현을 쓰면 어떨까요? 마이너스 1 곱하기 15, 답은 마이너스 15. 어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2025년 학교 내신 기출문제입니다. 서술형 4번. 첫 장이 1이고요. 공차가 3인 등차수열이라고 했어요. 오케이. 근데 이거의 첫 번째 장부터 16번 장까지 합을 뭔지 물었네. 자, 계산해볼까요? 자, 등차수열 정의는 공차로 판단한다 했죠, 그지? 공차 D의 정의는, 이 공차 3의 정의는 뭐다? 두 번째 장에서 첫 번째 장을 뺐을 때, 세 번째 장에서 두 번째 장을 뺐을 때, 오케이. n번 장에서 n-1번 장을 뺐을 때 일정하다는 거예요. 공차로 일정해요. 그러면 일반항 AN은 물론 첫 장 더하기 n-1 곱 d 대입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dn 더하기 a-d를 써도 괜찮지? d 값이 3이라 했고 첫 장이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d 자리에 3을 대입하면 3n 되고요. 1에다가 3을 빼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일반항 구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an 플러스 1이라는 건 n 자리에 n 플러스 1 아니면 3을 더해서 만들었다도 괜찮지? 그러면 3n 플러스 1이 되겠네. 그럼 준식은 시그마 첫 번째 항부터 16번째 항까지 분모는 루트 3n 플러스 1 그대로 쓰고 있어요. 더하기 루트 3n 마이너스 2 분의 1이네. 분모가 루트를 포함할 때는 좀 번잡하다는 사람을 표현했어요. 그래서 뭐 해준다? 유리화, 켤레근을 곱해서 유리화를 할 겁니다. 똑같이 빨간색을 똑같이 분자분모에 곱할게요. 분모는 합차공식이네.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면 3n 소거되고 분모는 3이 남는 거 알겠나? 오케이. 그래서 3분의 1을 앞으로 빼낼게요. 그런 후에 시그마 첫 번째 항부터 16번째 항까지 이 빨간색을 적는데 작은 걸 앞에 적고 싶은데 괜찮나? 마이너스 루트 3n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3n 플러스 1로 쓸게요. 그런 후에 나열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항의 이름 뭐지? 여기 1을 집어넣어 보세요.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얼마? 여기 1을 대입하면 루트 4. 이게 첫 번째 항이죠. 근호 안의 값이 얼마 차이나? 3이 차이 납니다. 그 다음에 n자리 2를 집어넣어 보세요. 두 번째 항 너 이름 뭔데? 2를 대입하면 6 빼기 2니까 마이너스 루트 4 플러스 얼마요? 루트 7이 되는 거예요. 그럼 16번째 항은 여기 16을 대입해 보세요. 그럼 48 빼기 2니까 46이죠. 마이너스 루트 46에다가 요거보다 3 더 크잖아. 그래서 플러스 얼마다? 루트 49가 되겠지. 망원급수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두 번째 항이 소거되네. 오케이. 앞에서 두 번째 항을 없애. 그럼 뒤에서 끝에서 두 번째 항 이 소거되게 돼 있어요. 그럼 제일 처음 항이 남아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 항이 남아요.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49는 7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6이네. 6을 3분의 1 배하면 답은 2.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